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6장 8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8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19절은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8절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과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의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가두고 그 아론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고 250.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또 민수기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정말 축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세와 아론의 사촌 고라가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를 높이느냐라고 따졌습니다. 모세가 듣고 엎드려 있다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를 불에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오늘 읽은 본문의 마지막 절에 나오는 얘기죠. 궁금할 겁니다. 왜 모세가 향로를 가져오라 했는지, 왜 반역한 무리들한테 향로를 가져오라 했을까? 성경을 찾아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지성소, 그 지성소를 연기로 가득 채우는 일이 대제사장에게만 주어진 거룩한 고유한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6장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냄이니라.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임재를 죄인인 우리가 마주하게 되면은요, 그 결과는 오직 죽음뿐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방편으로 지성소 안을 연기로 가득 채워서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임재 앞에서도 죽음을 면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방법대로 따라야 합니다. 레위기 10장에 보시면 아론의 그 귀중한 두 아들이요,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다른 불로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만큼 제사장의 사역은 아주 죽음까지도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사역해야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고라와 반역한 다른 반역자들은 그저 그 제사장이 입는 그 화려한 옷, 높은 자리만 욕심을 내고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모세는 마지막에 고라가 했던 말 그대로를 돌려줍니다. 레위 자손아, 내가 너무한 게 아니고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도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예전의 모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3장을 기억하십니까? 불타는 떨기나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오, 주님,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다. 핑계대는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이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또 이렇게 변명합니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이 얘기를 듣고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너희에게 행할 일들을 가르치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요 그는 네 입술 대신할 것이라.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러면서 주신 게 그 모세의 지팡이였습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짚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권위를 세워주신 겁니다. 이렇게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입이 둔하고 혀가 뻣뻣합니다 라고 변명했던 모세가 완전히 바뀌었죠. 5절에서 11절까지 7절을 옳다구나 걸렸구나 콸콸 쏟아붓듯이 고라에게 말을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모세는 없습니다. 이제는 아론보다도 더 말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보시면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서 그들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라고 모세가 고라 자손들에게 혼을 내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오히려 너희가 이제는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라고 하면서 아론까지 두둔하고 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고라의 이 짧은 한마디, 너 분수에 지나치도다, 이 말에 함축된 의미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파악하고 날카롭게 꼬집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너희를 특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오게 하고 성막에서 봉사하고 회중을 돌보게 하는 일을 맡기셨는데 너희들 눈에는 그게 작은 일처럼 보이느냐? 너희들 눈에는 그게 허드렛 일처럼 보이느냐?
그리고 그것도 성에 차지 않아서 이제는 제사장 직분까지 요구하느냐? 너희야말로 너희 분수를 모르는구나. 아론이 어떤 사람인데 감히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참 시원하게 알아듣게 말을 잘 하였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초등학생들이 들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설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역한 고라 자손, 고라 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죽음에 이를 때까지 그들을 잘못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결국 그 고라와 그 자손들의 최후는 어떻습니까? 모세가 기도를 했죠. 모세의 기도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라고 나옵니다. 이전에도 수천 년이 지난 한 지금에도 다시 볼 수 없는 새 일을 행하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소유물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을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였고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분향하던 250명을 불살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지를 받을 정도로 지혜롭고 리더십도 강했던, 자기 주장도 할 줄 알았던 고라와 250명의 지휘관들, 모세의 말을 듣고 그들이 회개만 했었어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항상 그랬듯이 죄를 사하여 주노라 라고 하면서 그들의 죄를 사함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끝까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부렸기에 산채로 땅이 입을 열어서 그들 모두를 삼켰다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반역 사건은 고라 자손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성도들에게도 교회 안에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산장에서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고 듣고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이스라엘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고라와 레위지파 사람들에게도 분명 여호와께서 맡기신 중요한 사명이 있었다는 겁니다. 8절에 보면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고라와 레위지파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아주 특별한 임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레위인이 아닌 다른 지파 사람들이 성막을 운반할 때 가까이 오면 성경에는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레위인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 심지어 다른 사람이 하면 죽는 일, 오직 레위인에게 맡기셨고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에게는 또 제사장을 돕는 예배 사역도 맡기셨습니다. 민수기 3장 6절에 보면 레위 지파는 나아가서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레위 제사장을 도와서 속죄하는 모든 업무, 즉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업무를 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만 맡겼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을 특별히 아주 끔찍히 사랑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성막을 운반하고 이동하는 일, 제사장의 보조 업무를 맡는 일 등등 눈에 보여지는 그런 성막 노가다, 제사장 보조를 하는 그런 시다바리 일쯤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을 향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 너에게 맡겨진 일이 작은 일이겠느냐 하며 쓴소리를 내뱉은 것이었습니다. 본인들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은 소홀히 하면서도 아론이 입고 있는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제사장 옷을 보면서 저 옷을 나도 좀 입었고 제사장이 되어야 하는데, 맡겨진 일은 신경 쓰지도 않으면서 남들 눈에 화려하게 비춰질 제사장의 역할을 탐내고 시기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소홀히 하고 하찮게 여기는 사람은 그 일을, 그 사역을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맡기신 하나님까지도 소홀히 하고 하찮게 여기는 일이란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웨슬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역, 일들을 소홀히 하지 않는 충성된 일꾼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고라, 레위지파 사람처럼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역을 하찮게 귀찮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제사장의 거룩한 의복이 탐이 나서 높은 자리, 남들이 알아주는 자리, 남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명할 수 있는 높은 자리, 아니면 주보에 광고에 이렇게 이름이 큼직하게 나올 만큼만한 그런 사역만을 탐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이런저런 핑계로 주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역을 대충대충, 대강대강, 아유 뭐 이 정도 사역은 남들도 알아주지 않는 사역인데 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역을 하찮게 여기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교회가, 이 웨슬리 교회가 바로 올바로 세워지기까지는 수많은 사람들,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의 희생과 섬김, 그리고 눈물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필요한 일꾼들을 세우시고 성도들 그 마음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섬기게 하십니다. 대부분의 사역들은 교회 자체적으로 해결되기도 하지만 어떤 사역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이런 사역을 해야 됩니다. 지원해 주십시오. 2주 남았습니다. 1주 남았습니다. 아직 지원자가 없으니 꼭 지원해 주십시오. 하다 하다 안 돼서 심지어 알바를 구합니다. 사례를 드립니다. 꼭 지원해 주십시오. 해도 아무도 자원자가 없는 그런 사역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역은 모집 공고만 내면 지원자들이 줄을 서서 지원하는 그런 사역도 있습니다. 어떤 사역은 또 아주 특별한 사람들의 눈에만 보여지는 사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주차장에서 잔디를 관리하는 일들. 매일매일 차를 타고 교회로 왔다가도 제 눈엔 보여지지 않는 사역입니다. 꽃밭에 화단에 물을 주는 일들. 이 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꽃이 있지만 이 꽃도 물을 주지 않으면 시들어버립니다. 빛을 쏘지 않으면 시들어버립니다. 이런 일들은 아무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강대상을 훔치고 닦고 교회 바닥 휴지를 줍고 카페트를 청소하는 일들, 평상시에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 그것들도 누군가의 섬김으로, 희생으로, 그리고 관심과 사랑으로 관리되어지고 청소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함 없이 깨끗하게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 웨슬리 교회에도 수년 동안, 아니 수십 년 동안 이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칭찬해 주지 않아도, 주보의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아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백하시면서 주님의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우신 이 웨슬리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가꾸고 다듬고 계시는 물도 주고 잔디도 깎고 배큐음도 하고 화장실 청소, 심지어는 냄새나는 변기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내 집보다 깨끗이 관리해 주시는 신실한 주의 일꾼들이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섬김과 희생과 그리고 기도로 우리 이 웨슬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소리 없는, 대가 없는 그분들의 수고와 섬김에 그저 저는 감사할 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칭찬보다 세상에 신문이나 지면이나 심지어 TV에 방송에 나오고 이름이 나고 얼굴이 알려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의식하고 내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사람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 베푸는 척, 나누는 척, 섬기는 척 한다면 그것은 아무리 교회를 위하는 일입니다 떠들어도 영원한 생명을 얻는 하나님 나라의 삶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작은 일처럼 느껴지는 사역일지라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역일지라도, 아무리 해도 티도 안 나고 열매가 맺지 못하는 사역일지라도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뭐라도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뭐라도 드리고 싶어요. 주님, 제가 뭐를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겸손의 마음에서 나오는 자발적 섬김과 사역이라면 이런 사역은 작은 사역, 큰 사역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충성을 다하면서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주님께서 5달란트, 2달란트 맡긴 종들에게 뭐라고 칭찬하셨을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는 즐거움이 있을지어다. 이 칭찬을 저와 여러분이 모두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땠습니까? 저들과 비교하면 아유, 고작 한 달란트, 고작 한 달란트 대충 땅에 묻어놨다가 주인 오면 그냥 드리면 되겠지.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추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라. 이 무익한 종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네가 슬피 울며 이를 갈게 하리라. 너무 끔찍한, 너무 끔찍한 형벌입니다.
아직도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여러분이 맡고 있는 이 사역이 작게 느껴지십니까? 다른 사람들의 사역과 비교하면 에휴, 안 해도 되는 사역, 있으나 없으나 한 사역, 그저 시시한 사역, 그렇게 느껴지고 계십니까? 주님의 교회를 위하는 사역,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사역은 비교의식이 아니라 멋지고 이름이 날리는 그런 사역이 아니라 그저 무익한 종에게 뭐라도 맡겨주시면 충성되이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작지만 귀한 사역 온전히 감당하시는 칭찬받는 주님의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